안녕. 헐, 다음에 쩔었어, 앞머리가.
예뻐.
수민이. 영서. 헐, 예쁘다.
언니가.
예빈씨. 오늘 정말 힘든 날이야.
그럼 청파제 브이로그야?
축제 브이로그인데 원래 청파제 이틀에 담으려고 했거든? 근데 생각해보니까 청파제 준비하는 것도 청파제를 즐기는 거잖아?
그래서 이것까지, 어.
맞나? 그래서 오늘 마침 연습이 두 개가 있어서.
그리고 쌀국수 먹은 거야?
응. 어떻게 알았어?
스토리 봤지?
누구 스토리?
영어 언니 스토리.
아, 맞아.
뭔가 XXL 아니야?
오늘 XXL 8시부터 11시까지 하고요.
수업 몇 시?
그리고 수업 4시 반이라서 카페를 갔다가 도서관에서 20분 자고 그리고 지금 수업 끝나고 7시부터 10시까지. 아무도 없어. 나 1등. 가까이 가면 안 돼. 뭐 먹을지 고민하는 아이들.
좋은 것 같아.
양쪽에 바를까 그냥?
응, 반반, 반반 해봐.
그냥 반반 할까?
어디가 더 안 뜨는지.
이랬는데 이따가 반반으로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아, 개웃겨.
응.
회식 갔는데 너 왜 반 없어? <laughs>
와, 나 역대급으로 아이라인 내려 그리고 완전 길게 그림.
어, 그러게. 좀 진하긴 하다.
그렇네.
근데 무대 화장이니까 딱
그렇네. 괜찮은데?
응.
어울릴 것 같아.
근데
예쁜데?
야, 예쁜데?
문제.
예쁜데?
문제. 내려간 정도가 다르네, 왼쪽.
<laughs> 짝짝이야.
어.
아, 익었어? 바닐라.
응.
베이스
선페이스 메이크업.
화장 다 했어요.
네, 스타일 부르면 좀 좋다.
왜?
신난다. 그냥 화장할 때 약간 자연스럽게 이제 스타일 부르게 돼, 그냥 나 혼자.
어.
그리고
불러도 지금. 싫은데?
너무 안 신나는데?
제가
넥타이도 꾸몄거든요.
저기 죄송한데 저한테 후레쉬를 켜고 계시거든요.
내꾸.
네.
내꾸야.
아, 진짜.
와우. <laughs> 반응이 좋은데 안 좋아.
왜 저래.
<laughs> 반응을 다 해주는데 안 좋아.
아니야, 와우, 내가 봤을 때 네거티브야.
좋은 반응이 있다고?
근데 내가 생각보다 너무 두부 같아. 그 이목구비가.
생각보다?
근데
생각보다가 아니야.
그냥 두부 아니야? 그냥 두부 아니야?
<laughs>
귀여운데 그냥.
넌 그냥 두부래.
근데 약간 그냥 그 진짜 두부, 그 완전 두부상인 사람들은 아닌데 부침 두부?
맞아, 맞아. 한 느낌이 있었어.
두부는 뭐야?
아, 약간 마파두부.
그러니까 아랍, 아, 완전 아랍, 그 중간 아랍은 모르겠고 부침 두부, 진짜 두부.
부침두부. 아.
저는 부침 두부래요.
<laughs> 이런 느낌. 근데 여기 바뀌시려면은 진짜 일찍 와야 되는데 언제 오시는 걸까?
저를 드립니다.
첫 차 타고?
고마워.
진짜 여기 오픈, 여기 24시간이잖아.
당근에 팔겠습니다.
진짜 빨리.
깻잎머리.
미안해.
아우치!
나가는 영문학과시네.
리허설 기다리는 중.
사진이야? 영상이야. 네, 판다 케이스.
아, 귀여워. 보임? 진짜 귀엽다.
스티커 아니야?
여기 뭐 붙여? 아이고.
푸딩 아니세요? 근데 언니 키 몇이야?
너 왜 물어봐?
무례한 질문을 해. 물회해. 물회해.
네.
무해에.
귀엽잖아.
우에액. 학관 5층에서 바라보는 이캠 view. 100주년 기념관.
네. 네. 김소장 바보. 여기도 봐줘봐.
리허설 중.
만들 거잖아.
저희 나와요. TV, 엄마 나 TV 나와.
와, 입술을 더 발라야겠네.
안녕. 그러게.
아, 그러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지금은요 3시 17분이고요. 저희는 5시 공연이고요.
제 머리 괜찮아요?
완전 괜춘.
오케이, 이대로 고정한다.
동글동글 완전 괜춘. 리허설이 끝났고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무대 리허설 못하고 그냥 구두로 했고요.
바로 본 공연 서는 기계.
제발 넘어지지 않길.
빗속에서 춤추는 댄스팀.
좋아.
<laughs> 숙명여대 댄스팀.
크러쉬가 될 것이냐, 여자친구가 될 것이냐. 타일을 꾸몄고요. 어? 이거 무엇? 눈물 나. 서영 언니가 닭강정 사줬어요. Thanks to 서영. 가자. 동생이 나랑. 날이 너무 안 좋다. 아니, 남산이 안 보여요. 거의. 말이 안 돼.
브이로그 잘하는데? 안녕하세요. 너무 더워요.
효원 언니가 온 것 같아요.
효원 언니가 용산 근처에 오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용산에 오기로 했으니까 이제
<laughs> 효원 양이 오기 한 30분 전부터 맑아지는 거죠.
우리를 위해.
맞이할 준비를 하는 거지.
잠시만요.
날씨의 아이.
안녕하세요. <gasps> 너무 예뻐. 잠깐만.
제 아기 강아지예요.
오늘 MC 하기로 했거든요. 와, 진짜 대박 예뻐. 어떻게 이래? 아니, 미쳤어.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얼짱이셔.
엄마 미소를 짓고 계신 유수민 양. 아, 인터뷰할 시간 없어요. 저희 첫 번째 순서라고요?
네.
심정이 어떠신가요? 많이 준비하느라 힘드셨나요?
네, 저희 오디션도 해야 돼서 이 노래만 세 달은 한 것 같은데요.
그쵸.
그래서 질리네요.
질린다고요? 언니들이 왔다.
저 진짜 상관없어요.
야, 연우야, 너.
어, 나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먼저 해.
야.
그래, 좋아.
딱 좋아.
우리 포토그레이 찍고 이제 회식 갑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나만
예. 네, 키키.
하. 짠.
아, 맞아. 영상.
감사해요, 언니들. 와, 언니 하늘 봐.
완전 청춘이잖아. 근데 앞머리 뭐 너.
호영 자만추는 아니고 입만추.
자, 나 근데 난 나름
아니, 내 카드 내놔.
공대생 치고 이말 이런 나이가 오늘이야.
그러니까. 오늘은 사람이 더 많은데. 그래서 갑자기 혹시 저번에 한
그냥 공개 고백 그냥.
닭강정 먹는 중. 수환님, 가은님, 차힘, 호영씨.
叫什么名字 이름이 뭐지? 어.
오! 내가 너네 공부 좀 했다. 갑자기 중국어 공부하고 있어.
아니, 나
안녕, 이따 봐.
이따가 중국어로
마타네 이건 일본어.
뭐라?
진짜 진짜?
See you later.
아, 영어 한 거잖아 방금.
왜 뭐? 아, 맞아요. 들었어요. 그쵸? 아, 같이 들었어요, 저희? 2023년에 데뷔 시작했어요. 아니야, 2022년부터 나 아복이긴 했어.
근데 본전공이 뭐예요?
에? 아니야, 뭔 소리야, 언니.
아니, 그때 우리가 입학했는데?
야, 알았어.
그때 우리
말로 해. 말로 해.
스펠링?
수정아, 같은 수업을 들었는데 기억하는 게 너무 달라. 아니, 교수님이 나도 부르고 언니도 불러서 뭔가를 질문했거든?
어.
근데 나는 언니가 불린 걸 알고 있는데 언니는 내가 불린 걸 몰라.
어. 그러니까 언니는 내가 봤을 때 지라고 하면 안 되겠다. 자기밖에.
야, 너는 나왔다. 나왔어.
호영이는 호영이밖에 몰라.
그래. 나 이제 대답하고 나서 휴, 이제 부를 거야.
근데 진짜 좀 싸한 거야. 약간 내 이름이 특이하잖아. 그래서 뭔가 교수님이 딱 명단을 보시는데 마음에 걸려. 이거 수상해. 그래서 딴짓하고 있는데 바로 PPT 켰지.
말할 것 같아? 와, 진짜 무섭다.
그랬더니 갑자기 송호영 얘기해볼까요? 해가지고 제 방어 기제는 합리화입니다. <laughs> 앞에 사람 이미 합리화 얘기했는데.
근데
그 앞에 사람이 나야. 아, 나 전혀 몰랐어.
뭐야?
노래 먹고 있었어.
너 하나 먹을래?
하나 먹을래?
너 하나 먹을래?
진짜?
맛있다? 근데 얘들아, 그래서 브이로그를 재밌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뭘 해야 될까?
일단 너 얼굴 재밌으니까 그냥 찍어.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러면 나는
너도 나오고 싶어?
아니?
가은이. 나오고 싶어?
아니?
난 이렇게.
아니.
어머. <laughs>
뭐 하는 거야?
안 보이냐 이게?
이게 뭐야?
아, 졸리다.
야, 너는 오자마자 하품을 하면 어떡하니?
그니까.
야, 우리 어디 그 만화 카페 가서 잠 좀 자고 오자.
야, 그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오늘 하루가 긴데. 그래, 나 오늘 나오기 전에. 그래서 네가 예쁘게 하고 오라 해서 별짓을 다 했어, 아침에.
왜?
그, 이렇게 하는 머리 알아?
어.
그 제니 머리? 맞나?
어.
근데 그거 시도했거든?
어.
<laughs> 에반 거야.
안 됐어? 왜?
지금 해볼까?
머리끈은 있어?
나 있어.
오. 향수 뭐예요?
고무줄 가지고 나오는 줄 알아.
고무줄인 줄 알고 집었는데 향수예요.
야, 하품 금지.
아, 진짜 졸리다. 진짜 아침에 별짓을 다 했어.
어, 야, 너 이제 잠 온다라고 안 해? 그치?
야, 너 서울 사람 됐다.
나 방금 졸리다.
서울 사람 다
너 맨날 잠 온다, 잠 온다.
서울 사람 다 됐네.
그니까.
나 원래 둘 다 쓰는 것 같은데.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여기 커티스라는 카페에 왔어요. 여기 수정이, 여기는 태희.
아니, 어쩐지 뭔가 내가 알던 너 폰이랑 다르다고 아까부터 생각하고 있었거든.
태희가 지금 핸드폰 바꾼 거를 몰랐대요.
아니, 카메라 렌즈가 없어졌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아니, 구도가 너무 정신없어. 무빙이 막.
정신없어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맥락이 너무 없지 않냐?
아, 진짜 망한 거 같아. 그치? 아니, 나 진짜 망한 거 같아. 내가 어제부터 느꼈는데, 근데 제 브이로그 좀 망했어.
나도 할래.
아, 어, 해. 브이로그를 만들기에는 너무 정신이 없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카페에 와 있고요. 날씨가 좋네요, 오늘. 일단 지금은 카페에 있는데 다 먹었고요. 이따가 이제 곧 스테이크 초밥이랑 곱창을 먹으러 갈 거예요. 푸드트럭에. 근데 사람이 많이 없어야지 맛있게 먹을 수 있으니까 사람이 많이 없기를 지금 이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보다 잘하는데? 너가 내 계정 물려받아.
헤헷콩수정. 어, 서투동? 응. 그거 말고? 그거 말한 게 아니야?
수지 누가 드라마지?
유나 아니야, 유나?
유나는 이채민이랑 나오잖아.
잘 나왔다. 잘 나왔죠, 여러분? <laughs> 그렇다고 해. 야, 너 이렇게 짧게 짧게 찍고 끊으면 안 된다고. 이 롱 테이크로 찍어야 돼.
오늘 오랜만에 밝은 옷 입고 나왔거든요.
맞아, 맞아. 그런 얘기를 좀 줬었어요. 맞아요. 수정이가요, 원래 어두운 옷만 입거든요.
근데 오늘 태희를 만나기 때문에 밝은 옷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좋아요. 잘 어울려요. 앞으로 시도하세요.
그리고 가은이한테 밝은 옷을 입고 나오라고 서둘러 말했는데 가은이가 문자를 못 보고
어두운 조끼를 레이어드를 해서
회색에 검정색 레이어드 나시를 입고 검정색 바지도 입었어.
입었었는데,
근데 지금 검정색 레이어드 나시를 안에 입었더라고요.
근데 바꿔 입었죠. 저는 100% all 밝은 거기 때문에.
30분에 진짜 가자, 어때?
지금 몇 분이야?
알겠어.
21분.
알았어. 자꾸 10분씩 늦춰지고 있어요.
30분에 불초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건가?
<laughs>
30분에 불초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곱창도요?
불초밥이 맞아?
맞아.
소고기
소고기 불초밥.
소고기 불초밥.
소고기 불초밥.
냥냥.
강아지도 있어?
모르겠는데. 그리고 포토부스도 찍을 수 있으면 찍자.
응.
근데 아까 줄 길었지? 총장내 컷도 있던데. 그 봤어? 교수님들 다 한 거?
어, 봤어, 봤어.
노력하셨어. 그렇지만 그건 찍지 않을 겁니다.
맞아요.
웩송이랑 찍어야 돼, 웩송이. 이따 다시 켜.
이 정도면 많이 찍었다.
안녕. 예. 이 캠퍼스 구경을 좀 하고 1캠에 가서 초밥을 사 먹을 거예요.
진짜. 맞아요. 강의 계획서 보고 있어.
지금 오르고 있어요. 앞머리가 작고 갈라져. 아우! 우와, 사람 많아. 생각보다.
이렇게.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찍는 게 너무 힘들어. 은하수 에이드. 엥? 이런 건 다 뭐지? 저건 무슨 네컷일까? 그냥 1캠 갈까?
그러니까 아니 난 여기에 부스 같은 게 있는 줄 알았어, 1층.
그니까. 끝난 건 아닐까?
야, 위에 있는 거 아니야?
원래 여기 있었어. 저기 있고, 맞아.
잔디가 안 보이잖아요.
에? 잔디랑 같이 찍는 거야?
네.
어제랑 너무 달라.
야채곱창. 초밥을 사고 킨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먹는 걸 안 찍었어.
다 먹었어요.
비주얼은 내가 찍은 걸로 보내줄 테니까 후첨부해, 후첨부.
첨부해드리겠습니다.
과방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사람 있으면 어떡하지? 초밥을 다 먹고 너무 너무 졸려서 과방에서 잠깐 자려고 가고 있는데 사람이 있으면 영상을 못 찍어요.
찍어요. 도서관 6층 소파.
도서관 너무 멀어.
거기 류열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도 소파는 아닌데 그건 있던데.
어디? 일단 손 씻을게요.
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여자 화장실입니다. <laughs> 일단 진리관 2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녁이 되었어요.
저 술 금지당했어요.
왜요?
외이도염.
지금 어디 가냐면요.
대학생, 학대, 학생, 학대, 학생.
<laughs>
야, 근데 너 그거 있어? 참가?
어.
너 없어?
나 신청했는데?
아, 하긴 너는
여기는 수능관 지하입니다. 식당이에요.
식당이에요. 잠시 탱 브이로그로 됐어요.
안녕하세요, 문가봄입니다.
무, 탱.
안녕하세요, 김태김입니다.
김태기. <laughs> 김태기.
너 이거 입어.
김태김입니다. 예. 지금 수정이가 아까 무미한테 옷을 빌려줬고요.
가자. 일단 아티스트 공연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또 가? 또 가?
아, 발 아파.
<laughs> 알았어. 이것까지 넣어줘.
발 아파요.
아니, 브이로그를 찍겠다면서 자꾸 한 2분 30초, 3분 정도 찍으면 자꾸 카메라를 꺼요.
근데 나 지금 벌써 2시간, 아니 컷 편집하려고 보니까 영상이 2시간인 거예요.
그러면 솔직히 인정이긴 해요. 열심히 했어, 지금까지.
여러분, 제 친구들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야, 왜 가은이밖에 안 나와? <laughs> 왜 가은이밖에 안 나와?
아니, 나
안녕하세요. 저의 아복 동기들입니다.
와우.
와. 끝이야?
다시 텐션을 얻었어요.
와.
야, 근데 내가 봐도 이거 재미없긴 하다.
야, 근데 왜 너가 안 나?
<laughs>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친구들이 소고기 불초밥을 먹고 싶다고 해서 기다리는 중. 가은이는 옆에서 하품 중.
청파제 끝! 이제 술 먹고 집 가면 진짜 끝.
헤콩수정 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손윤호고요. 저는 아동복지학부예요. 수정이의 동기예요.
맞아요.
아동복지학부 전 학생회장 <laughs> 손윤호입니다.
맞아요. 학생회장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오케이. 와, 사람 짱 많아. 술 먹으러 왔고요. 청파제 끝났고요. 네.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몰라서 일단 찍고 있고요.
재미없는 것 같은데?
수고했어, 친구들아.
얘들아 수고했어. 와, 맞다. 오늘 수정이 더.
아무튼 술 먹으러 왔습니다. 어머. 이제 청파제 브이로그 완성되면 재밌게 봐주세요.
왜 어디로 알림이 오는 거야? 하나, 둘, 셋. 안녕. 아, 조용히 하라고. 진짜 어떡해.
헤콩수정 구독!